아, 출동하죠. 오렌지 폭주족들. 여기 wizard 타워 조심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골호입니다. 제가 골호위를 쓰는 건 아니고 저희 클랜 유저분 중에 골호위 조합을 굉장히 잘 쓰시는 분이 있어서 그분의 영상을 함께 보면서 골호위란 이런 것이다, 골호위의 정석 상편 27페이지 함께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출발! 자, 첫 번째 이분의 배치는 거의 뭐 구홀의 정석 배치 중에 하나죠. 내 귀퉁이에다가 상대적으로 강력한 방어시설을 배치해서 아주 적들을 그냥 깡그리 녹여버리겠다 배치인데, 보시면 지진 마법 이용해서 이쪽에 열어주네요. 이분의 큰 뜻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wizard 두 기 내려서 일단 이쪽 뚫어줍니다. 텅 빈 수정구슬 파괴해주고 골렘이 하나는 왼쪽 하나는 오른쪽 이렇게 내려서 하나는 클랜 골렘이죠. 폭탄병 두 기 이용해서 깔끔하게 파괴하고 들어갑니다. 바바킹 레벨 30이에요. 아처퀸도
Wow, fantastic baby.
굉장히 높은 레벨의 영웅을 가지고 계신데 골렘들이 버텨주는 사이에 wizard들이 열심히 길을 열어주고 있고, 혹은 언제 출격하나요? 이쪽에 골렘 하나 더 내려주면서 왼쪽에도 길을 뚫어줍니다. 폭탄병 두 기 이용해서 깔끔하게 뚫어주고, 이분이 굉장히 이 벽을 잘 뚫네요. 폭탄병 두 기 딱딱 이용해서 깔끔하게. 저는 맨날 폭탄병 4기 놔도 대공포, 아니 대공포가 아니라 박격포 맞고 wizard 타워 맞고 다 터지는데, 이분 굉장히 깔끔하게 성벽 제거해주면서 밀고 들어갑니다. 아, 출동하죠. 오렌지 폭주족들. 여기 wizard 타워 조심해야 되는데. 회복 마법 하나 던져주면서 얘네들의 회복력 높여주고, 폭탄 타워랑 wizard 타워가 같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회복 마법 하나는 던져줘야 호그 라이더들이 죽지 않고 계속 공격을 할 수 있죠. 폭주족들이 마무리하는 분위기입니다. wizard 타워 가운데 있는 거마저 파괴해버리고 요렇게 깔끔하게 끝내버린 것 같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분 내공이 느껴져요. 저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저는 막 그냥 내리고 보는데 이분 굉장히 전략적으로 딱딱딱 맞게 내려주면서 완파하는 데 성공합니다. 자, 두 번째 배치를 보시면 이분은 육각형 배치예요. 이 가운데 홀을 기준으로 6군데에다가 방어시설과 보관시설, 그러니까 금고랑 엘릭서 보관소 갖다 놓고 좀 전체적으로 퍼뜨려 놓은 배치죠. 요건 과연 어떻게 공략할지.
일단 위쪽에 골렘, 위쪽 말고는 안 내렸죠. 폭탄병 2기 이용해서 또 깔끔하게 깔끔하게 뚫어줬고, 여기도 골렘 wizard 한 4기 정도 내린 다음에 또 폭탄병 3기 옵니다. 이번엔 따다닥 해주면서 이쪽도 열어주는데 성공합니다. 방금 3기는 실수인 것 같죠? 2기 내려야 되는데 3기 내린 것 같죠 왠지. 지진 마법 범위 정확하게 정확하게 써주면서 이 위쪽 한시 방향 크게 열어주고 골렘 3기가 함께 진격한다면 니네는 이미 죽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최소 이별이죠. 일단 요 가운데 홀까지 굉장히 쉽게 뚫었기 때문에 거의 고속도로, 경부 고속도로 뚫었거든요. 이별은 쉽게 가져가는 상황이고 폭주족도 출격합니다. 4기만 내려주면서 wizard 타워 먼저 부수겠다는 거죠. 부수자마자 호그 2기 더 다시 달려오고 왼쪽에도 오렌지 폭주족들 내려오면서 이 돼지가 거의 뭐 페라리급입니다. 굉장히 시속이 거의 뭐 한 170km 나오거든요. 굉장히 빠르게 전장에 합류하면서 거의 뭐 풍비박산 냈죠 그냥. 그냥 완판이에요 이것도. 회복 마법이 하나도 없어서 여기 대형 폭탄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죠. 딱 생긴 게 폭탄이 있을 수 없는 배치죠. 그렇기 때문에 폭탄에 대한 위험 없이 깔끔하게 호그들이 날뛰어줍니다. 굉장하다. 이분의 내공 굉장하다. 이거 필기해놔야겠어. 이 영상 오래도록 보관한 다음에 제가 요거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호위 굉장히 매력이 있는 조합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